요즘 전화기가 너무 조용하다고요? 괜찮습니다. 그게 정상입니다. 젊은 날엔 외로움이 두려워서 맞지 않는 사람들과도 억지로 웃었습니다. 하지만 이젠 알아버렸죠. 그게 얼마나 지치는 일인지. 나이 든다는 건 인간관계라는 큰 채로 모래를 걸러내는 시간입니다. 가벼운 인연들은 조용히 빠져나가고 남은 건 보석 같은 진짜 사람들뿐. 그들이 적다고요? 아닙니다. 그만큼 귀한 겁니다. 사람이 떠난 자리는 빈 공간이 아니라 이제 온전히 나를 위해 쓸 수 있는 자유의 공간입니다. 당신이 꿈꾸던 바로 그 자유 말이죠. 친구가 줄어드는 건 고립이 아닙니다. 당신의 인생이 정갈해지고 있다는 증거죠. 인생의 오후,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 자유입니다. 이 이야기가 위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.